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육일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 코스피, 코스닥 둘 다 개인들만 순매수를 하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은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아, 현재 뭐 시장의 투자 심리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중국 디폴트 관련 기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고, 또 오늘은 중국의 그 부동산 업체 헝다라고 있죠. 그 뉴욕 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미국 내 중국 헝다그룹이 보유한 자산이 있는데 그거 좀 지켜보려고 시간 벌이를 좀 하고 있다, 예, 뭐 이런 기사입니다. 어, 중국이 어렵다 보니까 중국에서 계속 돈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니까 중국은 그걸 채워놨는데 계속 지금 미국 국채 팔아가지고 팔아서 지금 위안화 환율을 지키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중국이 그동안 저축해놓은 돈이 있어서 망정이지, 이 돈이 없었다 그러면 박살이 났겠지요. 예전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아이엠에프 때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막 돈을 빼나갈 때 어, 정부에서 개뻥을 때려가지고 우리 돈 있다, 돈 있다, 걱정하지 마라 개뻥을 때렸는데, 아이엠에프 실사단에 와서 진짜 이 금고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돈 있기는 뭐 진짜 와 진짜 좁게 있더라고. 그때 삼십억 불인가? 진짜 조금 있고 정부에서 몇백억 불 있다 그랬는데 어, 개뻥이 드러나서 국제적으로 개망신을 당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뭐 중국은 현재 있으니까 저렇게 파는 거겠죠. 그런데 어쨌든 우리, 우리 아이엠에프 때처럼 쌓아놓은 돈이 없다 그러면은 진짜 나라 박살나는 거예요. 근데 중국은 그나마 돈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는 겁니다. 저것도 어디까지 갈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있는 거, 어, 가지고 버티고 있는 중이에요. 어, 그 와중에 어제도 말씀드렸죠. 시진핑이 다 같이 못 살자는 공동부유 이야기를 여전히 지금 강조하고 있고, 또 사람들한테 참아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아라. 언제까지 참을 수 있을런지 몰라도 참아라. 다 같이 못 살자. 이런 시진핑은 계속 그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미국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미국이 중국 사정 안 봐주겠죠. 저거 나라 사정 생각하겠죠. 그래서 아마 계속 매파적인 발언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향후 뭐 통화정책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는데 아마 시장에서는 매파적인 발언을 할 것으로 뭐 추정하고 있다. 그렇게 많이 의견을 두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지금 완전 고용 그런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가겠죠. 중국 사정 말라고 봐주겠어요. 저거 나라 사 원래 그렇잖아요. 얘들도 우리나라 사정 안 봐줬습니다. 다 지 살 길은 지가 챙겨야 되는 거지 남한테 기대면 안 됩니다. 이거는 국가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각 개인도 마찬가지고, 어, 자기 앞가림만 자기가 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 앞가림을 못하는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너무 많아요. 지금 또 난리 났답니다. 얼마 전에는 이차전지 관련해서 국내 증권사들이 오전에도 시장에서 달아드렸죠. 여러분도 한번 찾아보세요. 전부 다 이차전지 뭐 관련 종목들 목표, 목표 주가를 증권사들은 전부 다 올려놨습니다. 전부 다 더 간다고. 앞으로 구십만 원까지 가니 뭐 이렇게 더 올려놨습니다. 근데 모건스탠리에서는 안 된다, 이거 이 정도 끝이다, 앞으로 떨어질 거다 이렇게 전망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개인들은 국내 증권사들 막 더 간다 그러고 분위기 좋으니까 어, 주식 사고 그럼 수수료 내죠. 또 빚내서 사고 이자 내죠. 그렇게 했죠. 근데 증권사 저것도 내심 좀 불안했는가 봐요. 뭐 기사 보니까 저것도 이 모건 스탠리 보고서를 더 믿었는지 저것도 셀이 뒤에서 팔아붙다 그러더라고. 그런 기사가 있을 때도 여러분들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지니까 반대매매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 이자 못 내는 애들은 반대매매에서 다 처분해버리고 이런 못된 짓을 해처먹다 이 말이에요. 근데 지금 참 초전도체에서도 또 그런 일이 일어났다 그럽니다. 회사에서는 그랬대요. 뭐 최대 주주가 튀로 했니 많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뭐 저희 공시할 때 우리하고 저 초전도체하고 전혀 상관이 없어요. 공시까지 냈다 그래요. 근데 사람들은 안 믿고 묻지마 투자, 자기 앞가림도 못하는 투자를 진행해서 지금 또 물려가지고 난리 치기고 있습니다. 한탕주 욕망으로 매일 출렁거린다 그러는데 아이고 이거는 교육으로 안 됩니다. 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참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교육으로도 안 되는 한탕주의에 취해 있는 주식 투자를 투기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 돈 벌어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 갈 길 가는 게 좋겠죠. 이번에 이차전지 관련 사례에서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증권사들은 전부 다 앞으로 더 갑니다 갑니다 전망을 장밋빛 전망을 했었습니다. 어, 가끔 이렇게 모건스탠리처럼 안됩니다 이렇게 주장하는 데도 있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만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이것만 믿고 갔죠. 어, 그래서 박살이 났겠죠. 그러니까 위기라고 하는 것은 다 잘 된다고 할 때 그때가 진짜 위험한 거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시장이 어때요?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잘 됩니다, 부동산 잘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잘 됩니다 이런 이야기 안 나오죠. 중국 망합니다 <laughs> 이런 이야기 나오고 우리나라 돈이 안 돕니다 이런 그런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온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올 때 바로 그때가 사실은 이게 좋은 기회입니다. 아직도 계속 현금 여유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보니까 지금 이 금융투자 오늘 많이 팔았고요. 외국인들은 그 자식들 여기 좀 샀네요. 그러니까 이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를 한 것으로 봐서 아직은 외국인들이 그렇게 심각하게 중국 사태를 보지 않는다. 왜냐면 중국 주거가 미국 국채 많이 들고 있으니까 뭐 돈 빠져나가는 거 국채 파, 팔아서 다 때려 메우고 있잖아.
그렇죠? 또 옛날에 리먼 사태 때 같은 경우는 미국 놈들이 진짜 미친 짓을 했잖아요. 뭐 신용도 없는데, 신용도 없는데 뭐 집을 뭐 사도록 돈을 빌려주고 거지라병 해서 돈을 얼마 빌려준지도 모르고 그걸 박살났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출처라도 좀 분명하지 않나. 또 그리고 중국 정부도 돈도 있지 않나. 그래서 뭐 그렇게 위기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우리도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요즘은 안 그래요. 안 그런데 우리나라의 그 신용카드가 막 들어서 사람들에게 보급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냥 뭐 카드 만들 수 있으면 다 만들어줬어요. 그냥 만들어준 게 아니라 어, 길에다가 이렇게 우산을 펴놓고 책상 하나 갖다 놓고 아줌마들 몇 명이 서가 있었어요. 길 가는 사람들 막 이렇게 붙잡아 가지고 어, 카드 하나 만들면 오만 원 줄게. 이래 한 세 개 만들면 십오만 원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십오만 원이면 음, 한 서너 명이서 열심히 술 사 먹고 놀 수 있죠. 카드 만들면 준다니까, 안 써도. 또 그리고 뭐 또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카드 만들면 돈 줄게. 오늘은 니 만들고 내일은 내가 만들고, 오늘도 술 먹고 내일도 술 먹고. 이래서 다 만들고 나니까 씨, 카드 쓰니까 현금 서비스가 되네. 오늘은 내 현금 서비스 받고 사 먹고, 내일은 네 현금 서비스 받아서 사 먹고, 모레는 현금 서비스 받아서 사 먹고, 아씨 이래 또 한 명씩 또 술 사 먹을 수 있네. 내일은 또 어, 이 카드 현금 서비스 받았더니 이 카드 되네. 오늘은 내일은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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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썼던 거 또 돌려서 또 술 사 먹고, 그 다음에는 아씨 돈 갚으라네. 이렇게 돌려막기 하고 이래가지고요, 이 돈을 갖다가 갚을 수 없는 놈들한테 막 카드를 뿌려줘서 박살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도 그래 박살 났고, 우리나라도 카드 대란 있었다 아닙니까? 여러분들 기억 안, 안 납니까? 카드 대란이 이래 생긴 거예요. 음, 갚을 능력이 없는 사람들한테 막 씨 돈을 저리 뿌려주는데 그 공짜가 아닌데 사람들은 개념 못 차리고 지하가림을 못 한다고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건 우스갯소리고, 일단 오늘은 이렇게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는데, 일단은 뭐 중국 관련해서 그렇게 뭐 심각하게 일단 안 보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세력들이 어떤 종목 매수했는지 들여다 보니까 오늘은 여섯 개의 종목이 있어요. 근데 다 별로더라고 보니까. 일단은 씨제이, 예, 씨제이는 아직 좀 그래요. 추세가 하락 추세이고, 더존, 비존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세가 그렇고요. 또 메리츠금융지주는 그렇잖아요. 이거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 이 새끼 이상하게 나갑니다. 이거는 매수 틈을 안 줍니다. 아, 사고 싶은데 매수 틈은 안 줘요. 그래서 저래 된 겁니다. 일단 뭐 시장에 좋은 소식이 별로 없습니다. 어, 중국 관련해서 소식들이 별로 없고, 어, 어디까지 갈는지도 모르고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그나마 중국 정부가 이 돈이 좀 있어서 버티고 있는 것으로 또 사람들이 갚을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아직 시진핑이 나와서 내 보증 서줄게 이야기는 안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고, 뭐 여담 삼아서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때 어, 돈 있다고 개뻥 치다가 국제적으로 차 개망신을 당한 적이 있었다는 거. 또 중국의 부동산 업체, 뭐 지방정부 그림자 금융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있을지는 사실은 몰라요. 그건 아무도 파악이 안 됩니다. 진짜 터져봐야 되는데, 일단 액면상 중국이 그동안 모아놓은 돈이 있어서 이거 보고 믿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없으면 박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이 언제 닥칠지 몰라요. 우리가 인생살이 하다 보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여윳돈을 갖다가 좀 항상 이제 좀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 타이트하게 삽니다. 너무 타이트하게 살다 보니까 <clears throat> 참 쓸 때도 많지만은, 근데 그거는 참 이건 사람 소비 같은 경우는 사람 개인의 문제라서 뭐라 할 수 없지만은, 여튼 소비를 잘 통제하지 못해서 많이 벌면 많이 버는 대로, 적게 벌면 적게 버는 대로 적당한 어느 선을 정도 꺼서 자기가 위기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조금 여윳돈을 갖다가 좀 놔두게 되면 지금 중국과 같은 이런 어려움이 있어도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저걸 못했어요. 그래서 전 국민이 다 어려웠죠. 그리고 이천이 년도 초반, 이천 년도 초반에는 각 가정이 그런 짓을 못했죠. 아이엠에프 한번 터지고 난 다음에 씨, 카드 대란 한번 터지고, 씨, 우리는 이걸로 그냥 박살난 거고, 또 이천팔 년도 미국발 금융위기 이거 우리 때문에 아니고 주식들 때문에 또 우리 박살난 거고, 이 인생을 살면서 지뢰밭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앞가림은 자기가 해야 되는데 그냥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오전에 말씀드린 거, 그리고 카페에서도 말씀드린 거, 제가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잊어버리지 말라고 게시판 제목에까지 적어놨습니다. 배우면 행복합니다. 어. 배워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지, 무식한 상태로서는 이런 지뢰밭 피해가기 힘듭니다. 자, 이번 주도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